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나라 초기 선교 역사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이자익과 조덕삼 이야기입니다. 이자익, 조덕삼 이야기입니다. 이자익은 어려서 부모를 여의고 17세에 김제에서 제일 부자였던 조덕삼 집에서 머슴살이를 합니다. 그 당시만 해도 신분차별이 분명했기 때문에 이자익과 조덕삼의 지위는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그러다가 두 사람은 테이트라는 선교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에게 복음을 듣고 두 사람이 함께 침례를 받게 됩니다. 이 주인과 종이, 주인과 머슴이 함께 침례를 받는다는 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두 사람은 교회에서 형제라고 부르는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머슴한테 형제라고 부르고 또 주인한테 형제라고 부른다는 것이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곳에 금산교회가 세워졌고 둘 다 신앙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교회는 더 성장하게 됐고 이제는 장로를 뽑을 때가 됩니다. 장로 선거를 하였는데 주인이던 조덕삼은 떨어지고 머슴이던 이자익이 장로로 선출된 겁니다. 여러분이 조덕삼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라면 창피해서 교회를 옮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덕삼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앞으로 이자익 형제를 장로로 잘 받들고 교회를 더욱 잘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가 등장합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신 후 베드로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담대히 말씀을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의 핵심은 복음입니다. 과연 베드로가 선포하는 복음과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이 같을까요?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먼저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복음은 종말의 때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17절부터 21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마지막 날에 나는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겠다. 너희의 아들들과 너희의 딸들은 예언을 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날에 나는 내 영을 내 남종들과 내 여종들에게도 부어주겠으니 그들도 예언을 할 것이다. 또 나는 위로 하늘의 놀라운 일을 나타내고 아래로 땅의 징조를 나타낼 것이니 곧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이다. 주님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오기 전에 해는 변해서 어두움이 되고 달은 변해서 피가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우리는 흔히 종말이라고 하면은 세상이 끝나는 날을 생각합니다. 종말, 끝나는 날이지 않습니까? 영화를 보면은 그 종말의 때가 되면은 이제 막 지구가 불타거나 막 사람들이 다 죽고 막 멸망하고 막 그런 거죠. 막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곳이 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종말이라는 단어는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종말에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이미 온 종말이 있고 아직 오지 않은 종말이 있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왔고 이 마지막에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처럼 이 종말도 이미 온 종말이 있고 아직 오지 않은 종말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종말, 그 사이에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종말의 시작의 때는 세상이 끝나는, 막 지구가 다 망가지고 막 불타고 막 이런 때가 아닙니다. 이때는, 종말의 시작의 때는 사람들의 구원과 심판이 결정되는 때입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베드로는 요엘서 2장 28절부터 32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지금 베드로의 말에는 이 요엘서의 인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종말의 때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약의 예언자 요엘은 종말의 때가 되면 일어난 일을 선포합니다. 종말의 때가 되면 하늘과 땅의 징조가 일어납니다. 피와 불과 자욱한 연기를 보게 됩니다. 해가 변해 어두움이 되고 달이 변해 피가 됩니다. 이런 모든 용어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만큼 시간이 긴박하다는 겁니다. 기회가 많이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확실한 종말의 증거가 있습니다. 징조가 있습니다. 아들도 딸도 젊은이도 늙은이도 차별하지 않고 성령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예언도 하고 환상도 보고 꿈도 꾸게 됩니다. 원래 이런 것들은 구약의 예언자들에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 구약의 예언자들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도 하고 예언을 하기도 하고 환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통로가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러나 종말의 때가 되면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한 사건을 보십시오. 그곳에 있던 120여 명의 제자들이 여러 나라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동시다발적으로 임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요엘의 예언이 성취된 그 장소가 바로 성령 강림이 있던 장소입니다.
이러한 종말이 시작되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 구원과 심판을 가르시는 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않은 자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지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는 것? 그것을 의미할까요? 아닙니다. 그분을 내 삶의 구원자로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분의 이름을 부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고 말았습니다. 의지하고 따르지는 못할 망정 예수님을 죽이고 말았으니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소망이 완전히 끊어진 절망적인 상태인 거죠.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의 죽으심은 단순히 그들의 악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 뒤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둘째, 복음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첫째는 종말의 때를 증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25절부터 28절인데요. 다윗이 그를 가리켜 말하기를 나는 늘 내 옆에 계신 주님을 보았다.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 마음은 기쁘고 내 혀는 즐거워하였다. 내 육체도 소망 속에 살 것이다. 주님께서 내 영혼을 지옥에 버리지 않으시며 주님의 거룩한 분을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을 알려주셨으니 주님 앞에서 나에게 기쁨을 가득 채워주실 것이다 하였습니다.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언급합니다. 부활은 메시아의 새 시대가 열렸다는 그런 일종의 사인입니다. 죽음은 인류를 절망에 빠뜨리는 절대적인 악이고 힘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부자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어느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죽음은 막강한 힘인 거죠. 우리에게 작용하고 있는 막강한 힘인 거죠. 그런데 그 죽음을 뒤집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제는 세상에 새로운 힘과 질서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사인인 것입니다. 새 시대, 메시아의 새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종말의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활은 구약에서 약속되고 예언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다윗의 시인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을 근거로 듭니다. 거기서 다윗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자신을 지옥에 버리지 않고 썩지 않게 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뭐 썩지 않았습니까? 죽지 않았습니까? 예, 다윗은 죽었습니다. 다윗은 죽었고 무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 시편은 다윗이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 자신의 후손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자신에게는 말이 안 맞잖아요. 자기는 죽었는데. 그러니까 자기 후손에 대해서 예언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1000년 전 자신도 모르게 예언을 한 것입니다. 예언이 성취된 부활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직접 보았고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예수님이 그냥 부활했다는 그 사실을 알리기 위함이 아니라 부활하신 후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셨거든요. 예수님이 승천하셨습니다. 셋째, 복음은 예수님의 왕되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종말을 증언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언하는 것이고 세 번째, 예수님의 왕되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33절부터 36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를 높이 올리셔서 자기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그는 아버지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일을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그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내 주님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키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또다시 다윗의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오른쪽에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 하나님이 오른쪽 왼쪽이 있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보좌에 앉으셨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이제 등극하셔가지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왕이 되셔가지고 이제 하늘에 계시니까 이 땅에 통치할 수 있는 대리자를 보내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성령이십니다. 성령. 성령은 예수님이 이 세상의 구주이자 왕이라는 그런 보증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일하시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일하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도 하고 심판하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종말의 때. 그리고 정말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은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제 종말의 시작이 아니라 이제 종말의 마지막이 되면은 이제 영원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이 시작은 여기고 마지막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럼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37절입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은 마음이 찔린 것입니다. 마음이 찔렸다는 말은 뭐 어떤 의미냐면 자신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하지? 어찌할 바를 모르는 마음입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들은 알아보지도 못하고 무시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해버렸습니다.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왕을 자신들의 손으로 직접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그러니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겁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런 그들의 반역과 죄악을 이미 아셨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을 줄 그들은 하나님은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을 심판하고 죽이는 대신 자신의 아들을 죽이며 스스로 심판받기로 하신 것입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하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회개입니다. 회개란 단순히 후회하는 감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개란 근본적인 삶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내가 하나님 대신 붙잡고 있었던 그 우상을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돼서 내 욕망대로 내 생각대로 살던 모습을 후회하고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회개가 단순히 그냥 아이고 후회했네, 아 내가 괜히 죄졌네, 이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내 삶의 태도와 내 삶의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는 것을 여기서 말하는 회개라고 말하는 겁니다. 주님을 우리가 처음 믿을 때 그때 일어나는 그 회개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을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침례입니다. 침례는 내가 진실로 회개했다는 그런 외적인 표현입니다. 이제는 내 뜻과 욕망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는 나의 어떤 믿음과 헌신을 표시하는 것이 침례입니다. 물에 들어갈 때 내가 주님과 함께 내가 죄 가운데 죽는 것이고, 물에서 나올 때 내가 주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옛사람은 죽고 새 생명을 얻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 그것을 바깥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죄의 용서함을 받게 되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성령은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인 거죠. 성령을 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제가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한 게 아닙니다. 죄를 짓죠. 우린 넘어집니다. 죄를 짓는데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에 사로잡혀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에 넘어지고 나면 회개하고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나만 신경 쓰고 세상만 신경 쓰고 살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의 말과 생각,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그랬습니다. 회개하고 나서 저의 말이 달라졌고 저의 생각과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말하는 죄로 삐뚤어지고 왜곡된 세상에서 구원을 받는 길입니다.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41절부터 42절입니다. 그의 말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침례를 받았다. 이렇게 해서 그날의 신도의 수가 약 3,000명이나 늘어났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에 몰두하며 서로 사귀는 일과 빵을 떼는 일과 기도에 힘썼다. 그들은 베드로가 선포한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한 후 침례를 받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침례를 3,000명이 어디서 침례 3,000명을 어디서 요단강에 다 빠뜨렸을 것 같긴 한데 3,000명 하루에는 못 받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복음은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무늬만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이제 자신들이 유대인으로 태어났으니까 그냥 무늬만 하나님 백성이죠. 그런데 이제 진짜 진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3,000명이 주님께 돌아와 이제는 교회가 탄생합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제 오순절을 맞아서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래서 3,000명 중에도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 거기에 머문 사람도 있었겠죠. 거기에 머문 사람들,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은 이제 교회가 된 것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다 완전히 전부 다 믿어야 되죠. 예. 복음 전한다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베드로가 그렇다고 해서 완전 엄청난 능력을 막 발휘하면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죠. 그러나 부흥의 때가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부흥의 때.
1904년 영국 웨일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광부의 아들로 태어난 이반 로버츠라는 한 무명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그냥 청년이에요. 그런 당시 기독교는 힘을 잃어갖고 세상이 죄로 물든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애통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거의 10년 넘게 기도를 한 겁니다. 부흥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갖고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0년이 되어서 26살에 목회자 후보생이 됩니다. 그리고 훈련을 받고 나서 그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 고향은 광부들이, 아버지가 광부였으니까 광부들이 사는 그런 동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광부들이 사는 그런 마을이 굉장히 타락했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몸이 육체가 힘들기 때문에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그 동네는 굉장히 타락했습니다. 그 배가 들어오는 그런 항구도 많이 타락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뭐 매춘 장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항구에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그는 자신의 고향으로 가서 말씀을 전하기로 결심합니다. 당시 그곳은 술집과 술주정뱅이들, 그리고 막 거리에서 싸우는 사람들, 매춘부들이 넘쳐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 한 작은 교회의 담임 목사님에게 사정사정해서 설교를 한번 하게 됩니다. 그때 그곳에 그 작은 교회의 성도들이 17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굉장히 단순하게 복음을 전했거든요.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회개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뭐 그의 설교가 대단한 게 아니고 진짜 단순하게 복음을 전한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처럼. 베드로도 굉장히 그냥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갖고 전한 거거든요. 그곳에 성령의 불이 떨어진 것입니다. 놀랍게도 30일 만에 3만 7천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옵니다. 베드로는 3천 명인데 이 사람 3만 7천 명이에요. 숫자가 있는 겁니다. 1904년이었기 때문에 숫자가 정확한 거죠. 그리고 5개월 후에 웨일즈 전역에서, 그 웨일즈라는 그 땅덩어리 그 전역에서 10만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옵니다. 그 당시 교회마다 사람들이 넘쳐나가지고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마다 사람들이 넘쳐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거리에 싸우는 사람도 없어지고, 그래서 거리에 감옥이 텅텅 빕니다. 감옥이 나중에는 이제 결혼식 하는 장소로 변하게 돼요. 술주전뱅이들과 매춘부들도 사라지는 겁니다. 술을 안 먹어요, 아무도. 그 놀라운 성령의 불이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로 옮겨오게 됩니다. 전 세계에 퍼지게 되는데 그 불이 우리나라로 옮겨가지고 1907년 장대현 교회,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 큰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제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목말라 합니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면은 하나님 말씀에 목말라하는 건 당연한 반응인 거죠. 그래서 사도들이 그 말씀에 목말라하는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 가르칩니다. 말씀으로 이제는 성도들을 양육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서로 사귀는 일, 즉 성도들의 교제가 일어납니다. 음식을 서로 나눠주고 성찬식도 하고 서로 기도하기에 힘씁니다. 그뿐입니까? 그들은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 자신들의 소유도 자발적으로 내놓습니다. 모두 함께 지내면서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합니다. 이 말은 공산주의처럼 재산을 모두 강제로 내놓고 함께 나눠서 썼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려운 성도들을 위해서 자신의 재산 일부를 자발적으로 교회에 헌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공유해서 썼다는 겁니다. 뭔가를 내놓으면, 밭을 내놓으면 그 밭을 함께 일구고 그 소득을 나눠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쉬울까요? 그냥 헌금만 열심히 하면 되지 무슨 구제까지 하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자기를 부인하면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부인이 바로 자기의 소유를 부인하는 그 단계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렇게 나타난 거예요. 자기 부인이 자기의 소유를 부인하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게 있습니다. 진짜 회개는 지갑이 회개하는 것이다. 이제 형제 자매를 향한 그 사람들의 사랑과 긍휼이 자신들의 마음을 지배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곧 성령이 일하신 증거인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성도의 집에서 열심히 모입니다. 여기서는 성전이라고 나왔지만 이 성전보다는 집입니다. 집. 성도들 집이에요. 집. 어떻게 거기서 모이겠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도의 집에서 열심히 모입니다. 거기서 말씀도 배우고 식사도 함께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기뻐하며 행복해하던지 모든 사람에게 호감을 삽니다. 사람들이 호기심을 갖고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는 겁니다. 호기심을 갖고 보는 거예요. 도대체 저 집은 무슨 찬양의 소리가 막 울려 퍼지는 거예요. 집에서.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막 감사하고 막 이런 것들이 들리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지? 하면서 굉장히 궁금해한 겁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날마다 늘어가는 것입니다. 요즘 교회의 모습과는 참 다른 모습입니다. 요즘 교회는 세상 사람들에게 호감보다는 비호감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영화나 커뮤니티 댓글만 봐도 교회, 목사, 성도들을 굉장히 안 좋게 표현합니다. 안 좋게 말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가 임한 그 당시의 교회는 달랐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기보다는 교회를 칭찬하고 교회에 대한 호감을 가졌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다카포 형제자매 여러분, 베드로가 전한 복음은 사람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자신의 생각과 욕심에 지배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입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했던 이자익과 조독삼의 이야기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독삼은 교회에서 자신의 머슴이던 이자익을 장로로 오랫동안 잘 섬겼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조독삼은 이자익이, 자신의 머슴이었던 이자익이 목사가 되도록 평양신학교에 보내줍니다. 그리고 그의 학비까지 다 대줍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이자익이 자신이, 이제 나중에 이 사람도 장로가 됐겠죠. 자신이 다니고 있는 그 금산교회의 담임 목사로 초청하게 됩니다. 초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자익은 오랫동안 금산교회의 담임 목사를 하였고 장로교 총회장을 3번씩이나 역임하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머슴이었던 사람이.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입니다. 복음의 능력, 성령의 역사는 병치유나 어떤 기적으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 때문에 사랑과 헌신으로 섬김으로 하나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를 부인한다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욕심을 부인하는 것이죠. 형제의 유익, 자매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헌신하는 삶입니다. 저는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사도행전을 쭉 보게 될 텐데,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복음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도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